안녕하세요, 달봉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액괴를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 그 소개하기 전에 제가, 제가 또 소개할 게 있어요. 짜잔. 제가 착풀을 저희 그 학교 앞에서 팔더라고요. 이제 네, 또 떨어질 거예요. 착풀을 팔아서 제가 얼른, 얼른, 얼른 빨리 착풀을 일단 세 개 구입했어요. 대충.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착풀 제가 지금 이것 중 하나를 썼는데 이거 썼는데 아직 여기까지 많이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까지밖에 안 됐고 안 썼, 안 됐고. 자, 양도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그 뭐지, 아이폼도 지마켓에서 왔어요. 열 개가 고모가 시켜주셨거든요. 그거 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쓴 아이폼이고요. 그다음에 이거, 그다음에 이렇게 있어요. 하나는 제 그 사촌 동생이 가져갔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다 노란색이에요. 근데 <laughs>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약간 양이 약간 적고 약간 위에 부분이 떠 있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네, 이렇게 먹고요. 이제 액괴 소개를 할 건데요. 일단 이렇게 두 가지 액괴를 소개할게요. 일단 이거 핑크색 분홍 핑크 액괴 소개할게요. 이거는 진짜 물 같죠? 근데 여기 뭐가 김 같은 게 묻었어요. 같은 거 다 뺐고요. 이게 진짜 샴푸? 물? 같잖아요. 섞어볼게요. 되게 말캉말캉해요. 완전 물같이 흐르죠? 되게 좋아요, 이거. 진짜 강추예요. 제가 그리고 이것도 우연히 만들어진 건 아닌 것 같은데 저 이거 아이스 마카로니 거 보고 했거든요. 근데 완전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 아이스, 저 착풀로 만들었거든요. 이거 풀로 만들었는데 약간 아이스 마카로니 거랑 느낌? 그런 자체가 한 것 같아요. 제가 끝까지 아이스 마카로니 영상을 안 봐서 잘 그건 모르, 모르겠고요.
뒤에부터 제 출처가 될 수도 있어요. 반반 출처 있잖아요. 근데 거의 반은, 거의 반은 아이스 마카롱인 거죠? 전 거의 아이스 마카롱 거 보고 있으니까. 진짜 좋아요. 저 진짜 이거 우연히 만들어진 거나 다름없어요. 진짜. 어우, 진짜 좋아요. 그만큼 되게 좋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거 노란색 액괴는 노랑이 액괴인데요. 이거는 아이폼으로 만들었는데 진짜 이것도 우연히 만들어질 수도 있고 이건 그냥 그때 제때 만들어졌거든요. 자렐러래요. 이게 <coughs> 투명 액체인데 제가 흰, 아이폼 흰색이 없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했거든요. 노란색으로 해도 투명은 맞거든요. 다른 게 아니에요. 진짜 똑같아요. 출처 꽃설아요? 꽃설아요? 그분이실 거예요. 저 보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거 꽃설아요 출처인 것 같은데? 아이스 마카롱님인가? 꽃설아요 아니에요? 저 맞던데? 저는 그러면 출처 제 누군지 모르니까 꽃설아요로 하겠습니다. 제 출처는 아닌 게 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알맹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그냥 만지세요. 중간에 영상 끊길 수도 있어요. 제가 오 분 넘으면 약간 끊기는 그런 맛이 있어요. 네. 끊기더라고. 또 제가 이 편으로 안 나눌 거거든요. 그냥 가차없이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끊기는 거죠. 그럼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을게요. 액괴 만지고 있을게요. 더 나을 것 같아서. 지금 끝맺음 할까? 일단 미리 인사할게요. 바이. 말하고 끊기면 좀 그러니까 말 안 할게요. 자리. 지금 육 분이 넘었는데도 잘 안 그러네요.
안 끊기네요. 그냥 빠이빠이.